여러분들 전후좌우를 바라보시면서 이렇게 인사 나누겠습니다. 하나님만 아시면 됩니다. 하나님만 아시면 됩니다. 오스트리아가 낳은 유명한 심리학자 프로이트는 이 사람 마음속에 중요한 두 자아가 있다고 그렇게 얘기를 합니다. 하나는 슈퍼에고이고 다른 하나는 true ego. 슈퍼에고는 뭐냐? 사람마다 자기 마음속에 이런 마음이 있어요. 내가 이런 이런 사람이 되었으면 좋겠다. 내가 수준 높게 설정해 놓은 나의 모습, 그거를 지향하는 게 슈퍼에고입니다. True ego라고 하는 것은 있는 그대로, 사실 그대로의 내 모습, 나 자신을 말합니다. 그러니까 이 내가 원하는 것하고 실제 나 사이에는 간극이 클 수밖에 없겠죠. 근데 이 간극이 크면 클수록 사람은 고민이 많아진다는 거죠. 저렇게 되고 싶은데 안 되니까 고민이 많습니다. 그래서 정직한 사람이 마음이 편합니다. 그래, 난 이렇다. 내가 바라는 건 그거지만 이렇다. 그럴 때 내 마음이 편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진실할 때 가장 강할 수 있습니다. 그걸 자꾸만 감추려고 하기 때문에 이게 사실은 강해지지 못하는 겁니다. 근데 현대인들은 이제 수명도 많이 늘어나서 한 80, 90까지 이렇게 사는 시대가 되었는데, 그러다 보니까 이제 얼마나 오래 사느냐보다 건강하게 살 수 있느냐가 화제예요, 화두예요. 그렇다 보니까 이제 이 성인병, 소위 말하는 고혈압, 당뇨, 또 신경통, 암 같은 성인병에 대한 이 고민이 깊습니다. 근데 이 성인병을 가져오는 가장 중요한 원인은 콜레스테롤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이 콜레스테롤 수치를 낮추기 위해서 먹는 걸 가리고 운동도 하고 이렇게 저렇게 주변에서 노력하는 것들을 어렵지 않게 볼 수 있습니다. 근데 이 콜레스테롤이 뭐냐? 한마디로 정의를 한다고 하면 복잡하게 생각할 것 없이 그건 피가 더러워지는 거예요. 우리 이 신체 속에 이 피가 영양분을 나르고 산소를 공급해서 우리가 이제 건강을 유지하게 되는데, 이 피가 기름이라든지 나쁜 것들에 의해서 이게 걸쭉해지는 겁니다. 그렇다 보니까 이 몸이 건강하기 어려워지는 거지요. 그래서 피를 맑게 한다고 지방을 멀리하라, 이걸 먹지 말아라, 이건 먹어라, 운동을 하라, 그렇게 이제 권장을 하는데, 그럼 이렇게 먹는 것을 가리고 운동을 해서 우리 이 피를 맑게 하는데 얼마만큼 도움을 받을 수 있느냐? 한 25% 정도 도움이 된다고 그래요. 그런 노력들이.
25%. 우린 그것만 하면 다 건강해지는 줄 아는데 한 25% 정도 효과가 있다. 그러면 정말 피를 맑게 하는 길은 어디에 있느냐? 답은 마음이 편해야 합니다. 마음이 편할 때. 그래서 이제 잠언 같은 데 보면 그런 말씀이 있죠. 마음이 양약이라. 예? 마음이 편안해야 병도 오지 않고 병도 이길 수 있는 거지, 마음이 이게 평안하지 못한데 이게 이겨나가는 거 어려운 거지요. 그래서 마음이 깨끗하고 시원해야 피가 맑아진다고 하는데 이게 75%가 이렇게 마음에 달려 있다. 그러므로 우리가 모든 병의 근원은 마음에 있다고 할 수 있을 겁니다. 그런 마음을 내가 다스릴 수 있느냐 하는 겁니다. 내가 내 마음을 내 마음대로 할 수 있느냐, 여기에 문제가 있습니다. 환경의 변화 혹은 주변 여건에 대해서 얼마나 내가 초연하고 내 마음을 스스로 지켜나갈 수 있느냐 하는 겁니다. 예를 들면 누가 나를 까닭없이 미워하는 거예요. 미움을 받은 일을 한 적이 없습니다. 근데 미워하는 거예요. 그러면 저건 알지도 못하고 미워하고 있어. 괜히 속에서부터 화가 나고 갚아주고 싶고 그러지 않습니까? 그럴 때도 초연한 사람은 이렇게 보는 겁니다. 뭐 그럴 만한 이유가 있겠지. 뭔가를 잘못 알았겠지. 이렇게 생각하는 겁니다. 또 나를 지나치게 못 살게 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직장 다녀보면 그런 사람 있죠. 뭐 준 것도 받은 것도 없고 피해를 끼친 일도 없는데 되게 못 살게 구는 사람이 있어요. 저것만 보면 밥맛이 뚝 떨어져 싶어가지고. 네. 그럼 어떻게 하느냐? 당신이 뭔가를 오해하고 있다. 상황을 잘 모른다. 그렇게 하고 마음을 추스르면서 동요가 없어야 한다. 그런 상황 속에서도 자유로울 수 있어야 한다는 거예요. 쉽지 않은 일입니다. 환경이 변하는 대로 또 계절이 변하는 대로 내 생각이 곤두박질하고 그리고 안달을 하고 몸살을 한다고 하면 그 어떤 방법으로든지 정신과 몸의 건강을 지킬 수가 없다는 겁니다. 그래서 뭐 요즘엔 잘 그런 사람들이 안 보이는 것 같아요. 이렇게 나가면 젊은이들이 다가와갖고 혹시 뭐 도에 대해서 들어보신 일 있으세요? 이런 젊은이들이 있었어요. 그 어디죠? 대순진리교에서 그러죠. 소위 말하는 도사입니다. 도사. 도사. 우리 신앙인들도 뭐가 돼야 되느냐? 도사가 돼야 돼요. 도사라고 하는 것은 마법사랑은 다르죠. 어느 정도 마음 수양을 쌓아가지고 뭐 이렇든지 저렇든지 아예 그런 정도에 하고 이렇게 초연하게 넘어갈 수 있는 수준에 들어간 사람을 도사라고 하는데, 우리 그리스도인들도 뭐 이런 일 갖고 저런 일 갖고 휘둘릴 게 아니고 들어도 뭐 그런가 보다 이렇게 넘어갈 수 있는 그런 신앙적인 수준에 이를 수 있어야 한다고 하는 겁니다. 변변치 않은 일에 잠을 못 자고 괴로워해서는 안 된다고 하는 것이죠. 그런가 하면 내 마음을 내가 주장할 수 있느냐 하는 겁니다. 그렇게 하지 못한다고 하는 것을 우리가 인정해야 합니다. 자기 마음을 다스리는 자는 성을 빼앗는 자보다 낫다고 성경은 말씀합니다. 마음을 딱 잡아서 어떤 환경에서든지 내 마음은 조용하고 고요해야 합니다. 그러한 신앙 인격에 도달할 때 우리는 비로소 세상을 초연하게 믿음을 중심으로, 하나님 중심으로 이렇게 살아갈 수 있게 되는 것이죠. 오늘 우리가 살펴보려고 하는 이 시편 139편은 하나님의 전지전능에 대한 찬양, 그리고 신앙 고백, 또 간증이 있는 아름다운 시입니다. 그래서 1절부터 쭉 읽어보시면 무슨 내용이 나오는가 하면 하나님이 아신다는 거예요. 그럼 하나님이 뭘 아시냐? 나의 안고 서는 것을 아신다. 하나님께서 내 생각을 아신다. 내 말을 아신다. 내 은밀한 곳을 아시고 내가 태어나기 전부터 아시고 생명책에 내 이름이 기록되고 나의 운명을 그분이 아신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런 하나님의 전지전능에 대한 간증이 쭉 기록되어 있는 것이 시편 139편입니다. 이제 여러분에게 한번 묻고 싶습니다. 이렇게 하나님께서 나를 안고 일어서는 거, 심중에 가지고 있는 거, 은밀한 거, 짓기 이전부터 나를 아신다 했는데, 하나님께서 나를 아신다 그러면 여러분 마음이 편안하세요? 아니면 불편하고 두렵습니까? 어느 쪽입니까? 아마 대부분은 아마 제가 물어보지 않더라도 조금 좀 그렇네요 그러실 거예요. 그런데 예수를 믿는다고 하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구원을 얻고 하나님을 바라보고 하나님의 그 밝은 빛 앞에서 사는 것입니다. 그런 거로 하나님께서 아신다, 하나님께서 나를 감찰하신다 하는 것보다 더 좋은 말씀이 없습니다. 왜? 그것이 나에게 큰 위로가 되는 거예요. 너희들은 몰라줘도 하나님은 나를 아신다. 여기서 용기를 얻게 되고 힘을 얻게 되고 그렇습니다. 하나님 아신다. 그래서 여러분 살다 보면 그런 때가 있습니다. 속이라도 좀 다 이렇게 드러내갖고 보여주고 싶은 때가 있죠. 그때 뭘 기억하셔야 되는가 하면 하나님은 다 아신다. 예, 하나님 다 아신다. 세상 사람이 어떻게 돌아가든 우리에게는 별로 중요치 않습니다. 하나님이 나를 보시고 계십니다. 내 중심을 알고 계시다 하는 것이 크게 느껴지고 잠시도 내 생각에서 떠나지 않아야 합니다. 그 속에서 살아가는 것이 바로 하나님의 사람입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에 보시면 23절에 여기 시인이 무엇을 하나님 앞에 구했는가 하면 여기 보니까 내 뜻을 아옵소서, 내 중심에 품은 뜻을 하나님께서 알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이런 간청을 했습니다. 하나님께 자기 자신을 내맡기면서 알아달라고 하는 진실을 구하는 말씀을 우리가 접하게 됩니다. 사람들에게 때로는 비방을 받을 수도 있어요. 때로는 본의 아니게 오해를 받을 수도 있습니다. 수많은 비난의 대상이 될 수도 있습니다. 그래도 좋습니다. 하나님만이 내 중심을 아시니까. 하나님만 아신다. 뭘이요? 진실을, 사실을 하나님은 아신다. 당신들은 오해를 하고 뭘 어떻게 하고 해도 하나님은 내 중심을 아시고 내 진실을 아신다. 그러니 변명할 것도 없고 걱정할 것도 없습니다. 하나님이 아시면 언젠가는 그것이 다 드러나게 돼 있지 않습니까? 여러분, 사람들은 어리석어서 뭐 은밀하게 행하는 것들은 하나도 안 드러날 것이다, 덮일 것이다 생각하는데 세상에 그런 일은 없습니다. 공의로운 하나님이 살아계시는 한 반드시 수면 위로 다 드러나게 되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다 드러나게 하시는 것이죠. 그러므로 사람의 비방에 대해서 걱정이 없습니다. 변명할 것도 없습니다. 대답할 것도 없습니다. 그저 조용히 기다리면 되는 거죠. 하나님이 아시니까 하나님의 때에 필요한 때에 드러내시겠지. 그러면서 하나님을 기다리는 겁니다. 삶의 현실은 우리의 뜻과 꼭 같을 수는 없습니다. 나는 이런 의도를 가지고 이런 뜻을 가지고 일을 행하지만 그게 의도한 대로 뜻대로 그냥 진행되지 않는 경우도 참 많습니다. 나는 좋은 뜻으로 한 일인데 혹 잘못될 수도 있고요. 내 진실은 아름다웠는데 그만 섭섭하게 끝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실적은 없어요. 사람들 앞에 드러내놓고 내가 이런 이런 일을 했다라는 실적은 없는데 그래도 누가 아세요? 하나님이 내 중심을 아신다. 여러분은 여러분 자신에 대해서 스스로를 어떻게 평가하십니까? 우리가 이 세상에 살면서 피곤한 것은 진실을 바로 평가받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뭐 직장생활 같은 것들도 사실 이제 승진을 하고 승진에 따라서 이제 월급도 올라가고 뭐 정말 그 회사에 없어서는 안 될 사람 이런 평가를 받는데 그건 다 어디에 기인하는가 하면 실적에 따라가는 겁니다. 그 사람이 우리 회사를 세워가는데 아주 혁혁한 실적을 올렸다. 얼마나 벌었느냐, 얼마나 실적을 쌓았느냐, 이런 것을 가지고 평가를 합니다. 그런데 사실은 실적보다 더 중요한 것이 있습니다.
실패했고 실적은 올리지 못했지만 이것 때문에 내가 배운 바가 많다. 그래서 사람을 평가하는 세 가지가 있다고 합니다. 첫 번째가 뭔가 하면 무엇을 욕망하고 있느냐. 두 번째가 무엇을 소유하고 있느냐. 세 번째가 무엇을 향해 달려가고 있느냐. 이런 걸 가지고 적어도 사람을 평가해야 된다. 지금 당장은 실적도 없고 업적도 없지만 그 사람이 무엇을 향해서 달려가고 있고 무엇을 소유했고 무엇을 욕망하고 있느냐. 한 가지 더 붙인다고 하면 무엇이 되고 있느냐, 어떤 사람이 되고 있느냐, 이게 중요하다는 겁니다. 성공 여부는 바로 여기에 있는 것입니다. 이제 내가 실패는 했습니다마는 지혜를 얻었습니다. 이것을 통해서 사람을 얻었습니다. 친구를 얻었습니다. 또 겸손하게 되었고 믿음을 얻게 되었습니다. 겉으로 볼 때는 분명히 실패자예요. 손실자입니다. 그런데 내적으로는 기쁘기 그지없습니다. 왜? 얻은 게 있으니까. 믿음을 얻게 되고 친구를 얻게 되고 사람을 얻게 되고 잃어버린 것만은 아니더라는 거예요. 얻은 게 있더라는 거예요. 이렇게 평가하기 때문에 나는 조금 더 낙심할 것이 없고 섭섭할 것도 없습니다. 하나님 앞에서 내 마음은 기쁘기 그지없습니다. 이것이 바로 믿는 사람의 길입니다. 좀 더 나아가 시편 기자는 여기 무엇을 간청했는가 하면 23절에 보면 나를 시험해 주십시오. 내 마음의 중심이 어떤가 나를 시험해 달라, 이렇게 간청을 했습니다. 여러분, 사실 보통 때는 깊은 곳에 있는 것이 잘 드러나지 않습니다. 열 길 물속은 알아도 한 길 사람 속은 알 수 없다고 하는데 알 수가 없지요. 누가 진실한지 누가 옳은지 오리무중일 때가 많습니다. 다 비슷비슷하죠. 사람이 거기서 거긴데 비슷하기 때문에. 그러나 어떤 경우에 그 어떤 사건과 딱 부딪히게 되면 그게 반드시 드러나게 됩니다. 표출이 되어서 모든 사람이 아, 실체가 저거였구나, 저런 거였구나, 이렇게 잘 알게 되는 때가 온다는 것이죠. 그래서 이 사건과 시련 또 시험이라고 하는 것은 진실을 밝히는 좋은 기회가 됩니다. 여러분, 친구도 누가 좋은 친구인지 어떻게 알 수 있습니까? 내가 어려움 당할 때 사람들이 곁에 가까이 오면 손해라도 입을까 싶어서 발금하고 오지 않을 때 그래도 용감하게 찾아와주고 격려해주고 함께 할 수 있는 친구가 좋은 친구 아니겠습니까? 누가 진실한 사람입니까? 어려운 일을 당해보면 알게 됩니다. 누가 믿음의 사람입니까? 시련 속에서 그 믿음이 높게 나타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여러분, 아마 교회 예배드리러 오시기 전에 반드시 일을 하고 오셨을 겁니다. 자기 얼굴 보고 오셨죠? 여자분들은 말할 필요도 없고 찍어 발라야 되니까.
남자분들도 얼굴을 봅니다. 혹시 머리 형태가 흐트러지지 않았나, 옷매무새는 잘 됐나, 이 거울을 보게 됩니다. 거울을 보지 않으면 자기가 어떻게 됐는지 자기 자신을 볼 수가 없습니다. 거울에 비친 것을 보고 자기를 아는 것처럼 시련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 마음의 거울과 같습니다. 이 시련을 통과할 때 나를 보게 되고 깨닫게 되고 발견하게 되는 겁니다. 또 본문에 보면 내 뜻을 아옵소서라고 했는데 나를 시험하사 내 뜻을, 내 중심에 있는 뜻을 아십시오라고 하나님 앞에 내놓고 있는데, 여기 내 뜻이라고 하는 것은 히브리어로 사르아파르라고 하는데 이것은 걱정스러운 생각, 고민, 고뇌를 일컫습니다. 자기 마음속에 깊은 고뇌가 있다, 걱정하는 그런 마음이 있다라고 하는 그런 고백입니다. 내 마음에 걱정거리가 있는데 이것을 알아주십시오. 아무도 모르지만 하나님은 아실 겁니다. 하나님만이 내 속에 있는 이런 고민, 고뇌를 알아주십시오. 이렇게 간청합니다. 그리고 마지막 드리는 기도가 24절에 보면 나를 영원한 길로 인도하소서, 이렇게 기도를 합니다. 이게 무슨 말씀입니까? 내 속에 있는 깊은 고뇌를 하나님께서 아시고 나를 영원한 길로 인도해달라. 내 생각을, 내 주장을, 내 마음을 하나님께서 주장해달라, 그런 뜻입니다. 내 마음대로 못하기 때문에 당신이 인도해 주십시오. 주님의 뜻대로, 주님이 원하시는 대로, 주님이 기뻐하는 곳으로 내 생각을 인도해 주십시오라고 하는 그런 간청입니다. 그러니 이것은 우리가 흔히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 앞에 하나님 저에게 건강이 필요합니다, 하나님 물질이 필요합니다, 이런 세상적인 물질적인 기도가 아니라고 하는 겁니다. 심령을 하나님 앞에 바치는 기도입니다. 하나님이여, 내 생각을 하나님의 뜻과 같게 해 주십시오. 내 가슴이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것으로 기뻐할 수 있는 영원한 길로 인도하소서. 영원한 길, 영원한 가치, 영원한 세계로 인도해 주십시오라고 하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 땅에 살아가면서 우리가 가지고 있는 고민이 무엇입니까? 그것은 다 깊이 들어가 보면 세상적인 것 때문에 그래요. 뭐 애 학교 보내려고 하니까 이 학비가 필요한데, 사업을 하려니 사업 자금이 필요한데, 뭐 따지고 보면 다 사실은 살아가면서 필요한 이 세상적인 것들입니다. 아직도 우리의 가치가 이 땅에 발붙이고 살아가고 있기 때문에, 땅에 머물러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물질이 그렇고 육신이 그렇고 나 자신이 그렇고 너가 그렇고 내 생각이 영원한 쪽으로 향하게 돼야 한다고 하는 거예요. 그러면 지금 하고 있는 일이 얼마나 시시한 일인가를 깨닫게 되는 겁니다. 영원 쪽에서 우리가 바라봐야지, 이 땅의 가치를 가지고 보면 그게 중요한 것 같고 그게 전부인 것 같고, 근데 영원 쪽에서 보면 그렇지 않은 거예요. 아, 이까지는 아무것도 아니로구나, 이렇게 판단이 서게 되는 거죠.
잘 살면 어떻고 못 살면 어떻습니까? 조금 못 살면 불편하죠. 남 가고 싶은 곳에 갈 수 없고 남이 쓸 수 있는 건 나는 좀 자제해야 되고 불편한 면이 없잖아 있습니다. 근데 사실은 크게 대수가 되지 않습니다. 우리 운명이라고 하는 것은 어떻습니까? 이 세상에 잠시 머물다가 후를 털고 하나님 부르시면 하나님 앞에 가야 하는 그런 삶인데 왜 이 땅에 그렇게 그런 것에 묶여서 쩔쩔매고 이리 휘둘리고 저리 휘둘리고 언제까지 그렇게 살아야 하는 겁니까? 내 생각을 영원한 길로 인도하소서. 영원한 쪽에 우리의 가치의 기준이 있고 생의 목적이 있어야 합니다. 록펠러라고 여러분 많이 들어보셨죠? 미국에 나온 세계적인 부자인데 믿는 사람입니다. 어려서는 이 몸이 건강하고 튼튼해서 앞으로 장군감이다 이렇게 촉망을 받았는데 사업을 시작해서 43살에 큰 회사 사장이 됩니다. 그리고 53살에 세계 제일의 갑부가 됩니다. 세계 제일의 갑부가 됐는데 병이 들었어요. 먹는 걸 못 먹는 거예요. 그저 과자 쪼가리나 한두 조각 먹고 물이나 먹고 몸은 비쩍비쩍 말라가고 눈썹도 빠지고 피부에 이상도 생기고 잠을 못 자고, 그래서 뭐 용하다고 하는 의사들을 다 찾아가서 뭐 이렇게 진찰을 받고 했는데 무슨 병인지 모르겠다. 당신은 아마 한 1년쯤 살 거다. 이렇게 평가를 받습니다. 신문에 또 그렇게 납니다. 그런 게 록펠러가 지금 굉장한 부자인데 한 1년 정도 앞으로 생존할 수 있다고 그러더라. 록펠러 자신이 그 신문을 보는 겁니다. 아, 내가 1년 살고 죽는다. 다 보도가 되는구나. 이제 믿는 사람이었으니까 목사님도 찾아가고 또 저명한 사람 찾아가서 만나서 내가 그럼 어떻게 살아야 될까? 1년 살고 끝난다고 하는데. 그래서 이런저런 얘기를 듣고서 이제 마음의 결심을 합니다. 지금까지는 내가 부를 이루고 부를 쌓는 일에 집착해오고 집중해왔는데 이젠 이것 좀 쓰고 죽어보자. 그래서 록펠러 재단이라고 하는 걸 세웁니다. 거기 많은 돈을 투자해서 재단을 세워가지고 학교를 세우고 고아원을 세우고 병원을 세우고 어려운 형편 가운데 있는 학생들에게 장학금을 주고. 그런데 놀라운 일이 생겼습니다. 이렇게 장학금을 주고 병원을 세우고 고아원을 세우고 이렇게 선행을 베풀다 보니까 이 기쁨이 생겨요. 마음속에. 기쁨이 생기니까 잠도 조금씩 자게 되고 먹는 것도 좀 회복하게 되고, 그래서 1년 살고 죽을 거라고 했는데 이렇게 재단을 세워갖고 좋은 일 하다 보니까 몇 살까지 살았느냐? 98세까지 살았습니다. 지금도 98세라면 장수했다 그러는데 그 옛날에 병들어서 죽겠다 했는데 98세까지 살았습니다. 뭘 말하는 겁니까? 마음을 활짝 열고 사니까 죽을 것 같은 사람이 소생하게 되더라는 말입니다. 이게 여러분 움켜쥐고 살려고 하면 안 돼요. 마음을 여세요.
좀 나누세요. 영혼이 자유하니까 몸도 자유하게 되더라는 거죠. 건강해지더라는 것이지요. 그래서 카네기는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참으로 행복이란 아무 보상, 인간들로부터 받는 보상을 바람이 없이 베푸는 것을 즐기는 데 있다. 보상 바라지 말고 베푸는 것을 즐겨라. 거기에 행복이 있다. 이렇게 말합니다. 다만 얼마라도 베풀면서 거기에서 기쁨을 얻어야 합니다. 내가 취하는 것을 통해서 얻으려고만 한다고 하면 사람이 점점 못 쓰게 된다고 하는 사실을 기억하셔야 됩니다. 뭐 아이들 동화에 보면 스크루지 영감 나오지 않습니까? 담도 높게 세워놓고 애들도 못 들어오게 하고 하다가 혼자 그냥 고독하게 사는데 담을 헐고 그러니까 봄이 돌아오고 애들도 들어오고 그러니까 너무 좋아지지 않습니까? 예, 이렇게 열어야 돼요. 열어야 돼요. 열고서 더불어 살아가야 됩니다. 그래서 오늘 시편 기자는 하나님 앞에 그렇게 기도합니다. 하나님이 내 생각을 아시고 시험하셔서 내 뜻을 아옵소서. 그리고 나를 영원한 길로 인도하소서. 그렇게 기도하고 있습니다. 진실이 있어야 합니다. 어떤 진실이요? 하나님과 나만이 아는 진실. 그럴 때 사람들로부터 인정받지 못해도 좋고 하나님께만 인정받을 수 있다고 하면 아무것도 문제될 것이 없습니다. 요즘은 뭐가 진실인지 이게 헷갈리는 시대 속에 있어요. 적어도 우리는 한 가지 분명해야 되겠습니다. 하나님 앞에만은 진실하자. 하나님께서 아시는 진실한 사람이 되자. 그럴 때 나는 자유롭고 건강한 삶을 살아가는 그런 믿음의 사람이 될 수 있습니다. 오늘 이 시편 139편의 기자의 기도가 우리의 기도가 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어떤 시대 어떤 환경 속에서도 하나님이 아신다 이렇게 맡기고 초연하게 그 길을 걸어가는 저와 여러분 되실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